새벽 세 시, 또 깼나요? 이건 단순한 불편이 아닙니다. 경고일 수 있습니다. 한밤중 집안 모든 사람이 깊이 잠든 그 시간, 갑자기 소변이 마려워 눈을 뜨게 됩니다. 시계를 보니 새벽 세 시, 머리는 멍하고 몸은 휘청거리며 어두운 방안을 더듬어 화장실로 향합니다. 이게 오늘 밤 처음이 아니죠. 두 번째, 아니 세 번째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마다 넘어짐, 골절, 뇌졸중 같은 위험이 따라붙습니다. 옆에서 자는 배우자는 아무렇지 않게 곤히 자고 있는데 나만 이 고독한 싸움을 하고 있는 것 같지 않으신가요? 더 무서운 건 이미 이 상황에 익숙해져서 나이 들면 다 이런 거지 하고 스스로 위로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이건 단순히 노화의 불편함이 아니라 사실은 매일 몸이 조금씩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노후 건강 정보 더 필요하신가요? 좋아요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와 깊은 숙면을 위해 준비된 더 많은 비밀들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밤마다 잃고 있는 건 정확히 무엇일까요? 밤중에 눈을 뜨는 그 순간, 단지 몇 분의 잠을 잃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깊은 수면의 한 사이클 전체를 잃는 것입니다. 기억력, 집중력, 뇌 건강을 지켜주는 바로 그 수면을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잠이 계속 끊기면 뇌는 스스로 청소할 시간을 갖지 못합니다. 독소가 쌓이고 기억력은 더 빨리 약해집니다. 회복되지 못한 몸은 낮 동안 쉽게 피로해지고 집중이 안 되고 짜증이 늘어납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야간요 때문에 알츠하이머, 파킨슨병, 고혈압, 뇌졸중 위험이 급격히 올라간다는 겁니다. 결과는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죠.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과연 그럴까요? 이건 아주 큰 착각입니다. 야간요는 단순히 노화의 숙명이 아닙니다. 몸이 위험한 악순환에 빠져 있다는 신호입니다. 소변을 조절하는 호르몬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방광은 점점 탄력을 잃고 예전처럼 저장하지 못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 모든 변화가 한꺼번에 일어난다면 어떨까요? 낮 동안 다리에 고여있던 체액은 밤에 누우면 한꺼번에 신장으로 몰려가 결국 자꾸 깨게 만듭니다. 그리고 가장 위험한 건 저녁에 물을 적게 마시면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전혀 나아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즉, 이미 당신의 수면은 매일 밤 도둑맞고 건강은 하루하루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피곤함 이상의 문제입니다.
더 깊은 결과가 있습니다. 밤마다 여러 번 깨어나는 일은 단순한 피로를 넘어서 훨씬 더 심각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뇌의 독소 축적. 깊은 수면이 끊기면 뇌는 스스로 청소할 수 없습니다. 알츠하이머와 파킨슨을 일으키는 단백질이 쌓이기 시작하죠. 여러분, 그냥 피곤한 걸로만 끝날까요? 심장과 혈압 위기. 매번 갑작스럽게 깰 때마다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 폭발을 겪습니다. 심장은 빨라지고 혈압은 치솟습니다. 그래서 뇌졸중, 심근경색이 밤에 자주 일어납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으면 더 큰 문제로 이어집니다. 우리 몸은 과연 이런 부담을 버틸 수 있을까요? 면역력 붕괴. 면역 체계가 약해져 감기부터 암까지 어떤 질병에도 쉽게 노출됩니다. 노화 가속화. 세포 재생이 멈추면서 몸은 빠르게 늙어가고 피부는 칙칙해지고 뼈와 관절은 더 아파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잔인한 건 몸만 망가지는 게 아니라 마음도 함께 무너진다는 겁니다. 삶의 즐거움은 줄어들고 일할 의욕도 잃고 가족과의 관계마저 멀어집니다. 야간뇨는 단순히 밤에 불편한 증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첫 번째 도미노 조각처럼 넘어지는 순간 수많은 질병과 정신적 붕괴를 연쇄적으로 불러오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멈추지 않으면 그 다음은 더 큰 재앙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후 건강, 시니어 건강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입니다. 이곳은 새힘 라디오입니다. 알고도 못 바꾸는 이유, 어디에 있을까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야간뇨의 위험성을 잘 알면서도 많은 분들이 벗어나지 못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대부분이 너무 흔하게 저지르는 네 가지 실수 때문입니다. 실수 일. 낮에 물을 일부러 참는다. 물을 덜 마시면 밤에 소변이 줄겠지 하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물이 부족해지면 소변이 지나치게 진해지고 독소가 쌓여 방광을 더 자극합니다. 결과는 더 자주, 더 급하게 화장실을 찾게 됩니다.
실수 이. 저녁에 몰아서 물을 마신다. 낮 동안은 참다가 저녁에 한꺼번에 큰 컵으로 이에서 삼 잔을 들이킵니다. 그 순간 신장은 물 쓰나미를 맞게 되고 결국 잠들자마자 몇 번이고 깨어 화장실로 가야 하죠. 잠시만요. 이렇게 마시는 습관 혹시 본인도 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실수 삼. 방광 탓을 한다. 내 방광이 원래 작아서 그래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문제는 방광 크기가 아니라 호르몬 부족으로 인해 신장이 밤에도 쉬지 않고 소변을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핵심은 신장입니다. 실수 사. 별것 아닌 습관이라고 착각한다. 와인 한 잔으로 숙면을 유도하거나 오후 커피, 짭짤한 저녁 식사. 이 작은 습관들이야말로 조용히 방광을 자극하고 매일 밤 스스로의 수면을 무너뜨리는 총알이 됩니다. 이런 실수들이 결국 여러분을 더 깊게 야간요의 끝없는 반복으로 끌어들이는 겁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나아지지 않는 이유, 여기 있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희망은 없을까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수천 명이 이미 효과를 본 방법, 바로 에이에스아이 방법입니다. 세 가지 황금 원칙으로 몸이 다시 밤에 푹 잘 수 있는 법을 배우도록 만드는 전략입니다. A. Morning Attack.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루 물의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를 마십니다. 이렇게 하면 신장이 주간 근무를 하고 밤에는 쉴 수 있습니다. 팁! 아침에 큰 컵 물 두 잔, 거기에 레몬즙을 살짝. 수분 흡수는 더 잘 되고 전해질까지 보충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그런데 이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S. Smooth Landing. 오후 네 시 이후부터는 물량을 줄입니다. 특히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절대 물을 마시면 안 됩니다. 이 두 시간은 신장이 마지막 정리를 하는 골든타임입니다. I. Interdict Zone. 저녁 이후에는 금지 구역을 만드세요. 술, 커피, 차, 탄산음료, 달콤한 간식, 짠 음식은 모두 피해야 합니다. 대신 가볍고 소화 잘 되는 단백질, 채소 위주의 저녁이 바로 이겁니다.
이 세 가지를 지키면 신장과 방광은 마치 리셋된 듯이 정확한 시간에만 일을 하고 당신의 잠은 더 이상 잘려나가지 않을 겁니다. 간단하지 않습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구독과 으로 다음 편을 받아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강력한 세 가지 비밀 무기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무기들은 지금까지 배운 방법을 더욱 완벽하게 만드는 핵심 열쇠가 될 겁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이 방법으로 변화를 경험한 사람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칠십 대 김씨는 매일 새벽 두세 번씩 깼습니다. 낮에는 피곤하고 기억도 자꾸 흐려졌죠. 그런데 단 이 주 만에 변화를 느꼈습니다. 아침에 레몬물 두 잔으로 시작하고 저녁엔 여덟 시 이후 물을 끊었을 뿐입니다. 그 결과 밤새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아침까지 숙면
효과를 두 배로 만드는 세 가지 비밀 준비되셨나요? 그렇다면 에이에스아이 방법을 정말 백 퍼센트 효과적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바로 세 가지 비밀 무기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작은 기술이지만 그것이 평화로운 밤과 악몽 같은 밤을 갈라놓는 결정적 차이가 됩니다. 일. Double voiding, 잠들기 전 두 번 배뇨하기. 많은 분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습니다. 방광은 한 번 배뇨로는 거의 완전히 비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화장실을 다녀온 후 몇 초간 앉아 있다가 다시 한번 시도해 보세요. 몇 방울이라도 더 나올 수 있는데 바로 그것이 새벽 두 시부터 세 시 사이에 깨는 원인을 막아줍니다. 두 번째, 중력 거꾸로 활용하기. 잠들기 전 체액 배출. 낮 동안 다리에 고여있던 체액이 밤에 누우면 신장으로 몰려온다는 사실 기억하시죠? 그래서 잠들기 이십에서 삼십 분 전 다리를 심장보다 높이 올려보세요. 벽에 기대거나 베개를 쌓아 올려서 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체액이 미리 순환돼서 신장이 깨어있을 때 처리할 수 있고 한밤중에 불필요한 소변을 막을 수 있습니다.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세 번째, 보이지 않는 적, 나트륨. 소금은 단순히 혈압을 올릴 뿐만 아니라 몸이 물을 더 잡아두게 만듭니다. 결국 신장은 밤새 두 배로 일해야 하죠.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가공식품을 줄이고 소금 대신 마늘, 생강, 허브 같은 천연 향신료로 맛을 내보세요. 단지 이것만으로도 새벽에 깨는 횟수가 확 줄어듭니다. 에이씨 방법과 이 세 가지 무기를 함께 쓰면 당신은 이미 거의 완벽한 방어 시스템을 갖게 되는 겁니다. 단 며칠만 실천해도 아, 이렇게 달라질 수 있구나 하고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많은 방법을 말씀드렸죠? 정리해서 오늘 밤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밤 이렇게 해보세요. 일. 자기 전 두 시간. 물은 완전히 중단. 두 번째, 화장실에서 double voiding, 두 번 비우기. 세, 다리를 이십 분 정도 벽에 기대어 올리기. 네, 저녁 식사는 가볍게, 짜고 매운 건 피하기. 다섯, 아침은 레몬물 두 잔으로 시작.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내일 아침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상상해 보세요. 내일 아침 깨지 않고 맞이하는 그 기분을. 여러분, 야간뇨는 결코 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는 숙명이 아닙니다. 물을 마시는 습관, 저녁 식사, 잠들기 전 작은 행동들, 이 몇 가지만 바꿔도 여러분은 다시 팔 시간의 깊은 숙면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숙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뇌를 맑게 하고 심장을 지켜주며 매일 아침을 활력으로 채워주는 무료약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셔야 새힘 라디오에서 전해드릴 더 많은 노후 건강, 시니어 건강 비밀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꼭 사랑하는 가족과도 공유해주세요. 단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건강과 안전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께 깊은 숙면, 상쾌한 아침, 그리고 건강하고 평온한 노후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오늘 내용을 짧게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주세요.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낮에 충분히, 저녁엔 줄이고 자기 전엔 끊는다. 여기에 double voiding, 다리 올리기, 나트륨 줄이기, 이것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밤은 바뀝니다. 숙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무료로 얻는 최고의 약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잠을 방해하는 뜻밖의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확인하세요.